페이드, 나 잘 써?
어, 존나 잘했어.
<laughs> 아이.
님 플레이 보고 나 지금 빨닥이야.
<laughs> 야, 누가 가르쳤어, 씨발, 한국어.
타이밍 족같다 씨발.
<laughs> 다이 좀. 페이드 따라해. 벌레 컷.
원래 컷!
<laughs>
초밥 컷! 병신 컷!
이 새끼 좋아.
베이딩하고 독식하고 의미도 없고.
<laughs> 야, 그건 안 돼.
아, 안 돼?
아, 그건 안 돼.
다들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니
공격팀 승리.
맞니? 전판 족같다. 스카라 너 없으니까 힘들다. 진짜 스카리의 소중함을 깨달아버렸어, 여러분들. 진짜 스카리 존나 소중한 친구였어.
장벽 설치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쇼밋?
잠깐만 리건 해줄게. 어, 미드 미드 많은 것 같아.
헬시티
얘 한국 왜 이렇게 잘하냐 근데 뭐야?
와이어도 없어.
아, 놀래라. 아, 씨발. 아. 와씨.
재장전 중.
이 둘이 어 보이스 버그라고 해.
오케이. 뭐야, 한국 왜 이렇게 잘해? 핑이 십인데?
존나 조용해. 이 사, 나, 나 쇼미 보고 배웠어.
페이드 왜 이렇게 한국말 잘함?
쇼미더머니.
아, 쇼미더머니.
사이퍼 먹, 먹으러 갈게.
사이퍼 목으로 갈게 이지랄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끝이야.
사이드 투, 사이드 투, 사이드 투, 사이드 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준비 완료. 스파이크 설치.
잠깐만, 잠깐만. 나이스. 와, 레이나 에임 에바야.
<laughs> 이 새끼. 어, 근데 페이드 귀여운데? <laughs> 페이드 나 잘 쏴?
어, 존나 잘했어.
<laughs> 아이.
님 플레이 보고 나 지금 빨닥이야.
<laughs> 야, 누가 가르쳤어, 씨발, 한국어. 개 귀엽네 얘? <laughs>
어, 벤테인. 어이. 레이나 클러브 밑.
잘해.
스파이크 드랍 조심.
아, 존나 오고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페이드 나 어때?
어, 존나 잘해.
실력이 된다고? 합작은
오케이, 페이드 총 사줄게.
감사링 감사띠.
<laughs> 감사리 감사띠.
사 개 사 개 국어인가? 코리아.
일본어, 중국어, 영어. 근데 한국어는 족밥이야.
한국어 족밥이래. 아니
눈을 가려주지.
애 없어, 애 없어.
아 존나 웃기네.
어, one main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이씨.
<laughs> 야, 너 뭐해 페이드? 기대했는데. 페이드 너 뭐해? 잘 좀 해봐.
어쩔 티비.
<laughs>
아, 비맹, 비맹, 비맹. 그냥 비맹.
놈들을 쓰러뜨리. 잘 안 보일 거다.
어, 아, 왜 지가냐?
미안 미안해 페이드 미안.
야,
뭐야 얘는.
도와주려고 했던 내가 바보였어.
<laughs> 아 미안해 미안해. 아 나는 안 써, 난 하나 잡아서 뺄라 했어. <laughs> 아 미안해 미안해 페이드.
아, 타이밍 족같다, 씨발.
<laughs> 아 타이밍 좀. 아 독백하는 게 존나 웃기네. 아씨. 근데 인정. 한국인들이 다 친추 걸 것 같긴 해 얘한테. 어 페이드 이기고 싶어?
어,
원해요?
선사자.
따라해봐.
나 좀 바보 같아.
원해요?
하고 싶지 않아.
<laughs> 미안해. 꼭 잘 준.
미안해, 미안해 하지 마.
내가 초라해지잖아.
어, 노래 잘하네?
아이 새끼 당연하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하노. 레이나 잘하노.
나 존나 잘하지.
레이나 너 노래도 잘해.
도와줄 사람.
페이드 사줘. 페이드 사줘.
어?
밴달 다 팔아봐.
아니,
아니 다 팔아봐.
안 돼.
가디언 사줘.
버려줄 사람. 고마워.
고마워.
야, 이 씨.
<laughs>
뭐 좀 눈을 가려주지.
Right? Oh no.
B clear B clear. 죽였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죽일 가치도 없던.
야 개 까봐 개 까봐.
저기다. 잘 안 보일 거다. 저기다. 어디 숨었어? 눈을 가려주지. 운반자가 처치됐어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안돼, 안돼.
와, 님들 근데 나 개 잘하는데 지금 뭐임? 야, 근데 페이드야, 나 존나 잘 쏘지 어때?
가자. 어?
나 존나 잘 쏘지.
뭐라고? 어.
<laughs> 대답 반응 귀찮은 것 같은데?
이 반응.
야, 페이드 잘 좀 해봐. 일로 와봐.
닥치고 게임해라 씨발.
<laughs> 아니, <laughs> 쟤 한국어도 치는데? 너 한국인 아니야? 진짜? 아, 개웃기네.
똑한 사람이야. 헤븐 헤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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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십 팔십. 진짜로 지기만 해 페이드? 오케이. 어려운 거 아니었어. <laughs> 킥킥 어이없네 씨발이란. <laughs> 중국 프로래 여러분들. 저 한국 어, 한,
저희 페이드 형님 중국 일부였어요.
아 중국 일부예요? 야, 한국어 어떻게 치는 거야? 어이없네 씨발이라는데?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페이드 따라해. 벌레 컷!
원래 컷.
<laughs>
초밥 컷. 병신 컷.
이 새끼 존나.
내가 컷.
피감이 피감이
예.
나이스.
공격팀 승리.
아, 이 개웃기네. 존나 웃기다 그냥 쟤. 야, 친추 한 번만 해주라.
형님 저 쉬러 가도 될까요?
아, 너 갈 거야?
저 이틀 무수면 지금 랭크 이십오 판 중이어서.
아, 그래? 알겠어. 페이드.
예예예 예, 초대 초대하고 할게요. 어, 형 파이팅.
페이드.
뭐?
페이드 방송 중인데 같이 할래?
어, go go. 나 근데 친구랑 약속
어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어 있으니까 한 판만.
아, 한 판만? 오케이 오케이. 야, 너 어디 팀이었어? 중국 팀이었다며.
RNG.
아, RNG. 너 중국인이야?
어.
오. 야, 근데 얘 중국인인데 어떻게 한국어를 이렇게 잘해? 야, 너 닉네임 뭐였어?
샤오동.
샤오동?
페이드가 있으니 악몽을 꾸겠군.
아, 너 핑이 그래서 지금 지금 육십 나오는 거야? 오십 나오네? 근데 너 중국 사람인데 왜 너 어디 있어 지금? 어디서 있는데?
나 일본 사람.
일본 사람?
일본 사람. 어.
어.
One B me, one B main.
잘 가.
Aiming, no aiming, no aiming.
Good armor, just paid armor.
Nothing.
아, 존나 아깝다.
I, I gotta be one lurk and
집중한다.
근데 이런 말 해도 돼요, 여러분들? 중국 일 부 치고 살짝 아쉬운데.
너 괜찮은 녀석이다.
씨발.
<laughs> 어, 진정해, 진정해.
빡치네. 욕 안 돼?
아이, 해도 돼, 해도 돼. 많이 해, 많이. 사람들 좋아하는데.
<laughs>
<laughs> 사람 좋아해. 너무 좋아해. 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, 씨발.
무결점 플레이.
The fuck you mean G G, bro?
와이지지.
It's zero four and you saying G G, you don't wanna play this game. Why you started it?
나만 믿어.
오, 야, 너 영어 잘한다?
그냥 믿으면 돼.
멋있는데?
You're not even trying to communicate with your team and you're going G G. What's fucking wrong with your head?
<laughs>
아, 병신이지 이 새끼.
아, 존나 웃겨. <laughs>
Yeah, go F F or like A F.
아, 개웃기네.
우에,
Nice.
Good one, brother.
난장판이네.
오케이, 사이퍼 can mic? 아스트라 wake up?
Yeah.
아스트라 wake up?
Yeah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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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스트라 wake up, winner, winner, winner.
One B, many B, many B.
궁극기 준비 완료. 시야 차단.
Four, four, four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o smoke enemy.
Smoke, smoke, smoke. Smoke now, smoke now.
적응하거나 죽거나.
바이. 적 발견.
놈들을 쓰러뜨려. 놈들을 처치.
재밌네 이게.
어! 아, 씨발, 아스트라 쏘는 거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연막 돌아가는데 바로 헤드샷 맞았어.
아니, 근데 우리 팀 뭐 하지? 세 마리 잡았는데? 야, 아스트라 저 새끼 좀 어떻게 해봐. 너가 뭐 말 좀 해봐, 쟤한테. 아스트라한테.
아무 말 해도
뭐 나라 쳐먹어?
음 던지는 새끼는 던져.
<laughs>
M, M, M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 팀 페이드가 못해서 못해.
이 새끼 Q 안 써.
그러니까 얘네 너무 baiting해 우리 팀원들.
인정. 우리 팀 한국인 같대.
나 아니야.
아, 한국인들은 baiting하고 중국인들은 cheating해.
공포를 맞이해라.
<laughs> 한국인들은 baiting하고 중국인들은 cheating한대. 씨. <laughs> 씨발 존나. 이 새끼 중국인인데.
예, 아닐 것 같아.
이 새끼 중국인인데 개웃긴데.
어.
아, 빨.
아,
족같다 진짜.
아깝다, 씨.
<laughs> 아, 이 새끼도 족같다 씨발이네. 아, 개웃기네.
이제 못 뛸걸? 시야 차단.
에에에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곤두긴.
Left sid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언제?
아! 나 이거 못 잡네.
<laughs> 이라고 하는데 이 새끼.
공수 교대.
그니까 이 새끼 뭐임? 개 못해놓고?
병신이야.
<laughs> 그니까 이 새끼 병신이야.
Baiting하고 독식하고 재미도 없고.
<laughs> 야, 그건 안 돼.
아, 안 돼?
<laughs> 아, 그건 안 돼. 그건 안 돼.
나도 죄송합니다.
<laughs> 이 새끼가 좀 이 진짜 그러니까 재미가 없다고. 아, 재미가 없다는 거야, 재미.
아, 제, 아 재미가 없어. 아, 그래 그래.
어, 재미가 없어, 재미가.
아, 페이드 나 뒤에서 있으니까 씨발.
<laughs> 아, 페이 때 말렸어?
제 재미가 없네 씨발 이 새끼.
<laughs> 아, 씨발, 존나 웃기네. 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
안 된다 씨발.
근데 난 진짜 이 판 너무 아쉬워. 난 내 잘못 없다 생각해, 여러분들. 이 판 내 잘못 없어. 아, 요루 있는 거 알았는데 이 새끼 왜 아울러야. 마샬 사야지, 새끼야.
아, 저지. 아, 키모띠. 오, 씨발. 어우.
무결점 플레이.
아, 나 내가 볼 때 이거 stream sniping이야, 진짜. 너무 힘들어.
Yeah, shut your ass up, bro. Being G G on the fucking fourth round and just fucking baiting your team.
Yo, shut up, bro. Don't cry.
Yeah, you shut the fuck up, bro. You're the one who's crying, bro.
<laughs> 존나 싸운, 존나 싸운데 갑자기.
I'm just telling you to shut the fuck up. I'm not crying. How the fuck am I crying?
밟아버려. 하나는 됐고.
<clears throat> 야, 너 아스트라한테 뭐라고 했어?
닥치고 그냥 게임 해라고.
<laughs> 잘했어. 이게 발음이 개.
새끼 loser. 인생 loser.
아, <laughs> 아 인정.
돈도 없고 여자도 없고 일, 일도 없고 애.
<laughs> 하지마, 하지마. 또 패드립 치려고 하네, 개. 아, 이 새끼 존나 웃기네. 아, 근데 이 새끼가 방금 말할 때 여러분 돈도 없고 여자도 없고 그 다음에 애, 액션하기 존나 웃기잖아 그냥. 한국에서는 부모님 욕하면 안 돼. 약간 유교 국가, 유교 국가.
오케이.
음.
뭐 먹기야 씨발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어, 왜 던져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못 깰걸? 궁극기 준비 완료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아!
까비 까비.
아쉽다. 너 이 판하고 가야 돼서. 누구랑 약속이야?
어, 일본인 에일리라고.
아, 그래? 여자야?
여자 아니야.
여자 약속, 여자 약속도 아닌데 가야 돼?
아이 씨발 진짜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 이 새끼들 존나 못한다.
These guys, it's okay.
응, 다음에 또 해. 아, 근데 나 내 웃음 존나 주고 왔다. 다음에 또 하자고. 아, 얘들 얘 존나 웃기다. 저는 여러분들 지금 미용실을 가고 싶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미용실에 갈 거라서 백금발 한번 조지고 올게. 네, 가볼게요, 여러분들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공지 쓰고 올게요.